안녕하세요. 오늘은 JL30 시리즈 커피머신 사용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패키지를 열어보겠습니다. 패키지 안에 전원 코드와 배수 호스, 각종 물 액세서리 패킷이 들어있습니다. 최초 머신 전원 연결 시 시스템 설정이 내부 물탱크로 되어 있어 다른 급수 모드를 사용하더라도 최초의 내부 물탱크에 물을 채워준 후 전원을 켜야 됩니다. 전원이 켜진 후에 사용하고자 하는 급수 모드로 변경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기기 뒷면의 빨간색 조절기를 이용해 급수 모드 선택이 가능합니다. 조절기를 정면에서 봤을 때 좌측 아홉 시 방향은 기기 내부 물탱크 사용, 우측 세 시 방향은 외부 물탱크 직수입니다. 내부 물탱크 사용 시에는 정면에서 봤을 때 우측 물통 커버를 열고 물통을 꺼내 물을 채워서 사용하면 됩니다. 외부 물탱크 사용 시에는 기기 구성품에 있는 호스를 꺼내 실리콘 관은 빨간색 조절기에 꽂고 조절기 방향을 백팔십 도 돌려 세 시 방향 쪽으로 맞춰주면 외부 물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호스 끝부분은 외부 물탱크에 넣으면 됩니다. 직수 사용 시에는 조절기 옆 하얀색 캡을 제거하고 동봉되어 있는 피팅에서 압력에 의해 라인이 분리되는 걸 방지하기 위한 안전 클립을 제거 후 직수 라인 연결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전원 케이블을 머신 뒷면의 전원 소켓에 연결하고 케이블을 콘센트에 꽂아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켜면 됩니다. 머신이 켜지면 기기 자체 점검을 진행합니다. 우유 냉장고와 커피 머신 연결 방법입니다. 냉장고 전원 연결 방법은 커피 머신 전원 연결 방법과 똑같습니다.
냉장고가 켜지면 디스플레이 온도창이 활성화가 됩니다. 다음으로 구성품에서 우유 라인 호스를 꺼낸 후 추출구를 밑으로 내려 검은 커넥터를 머신 추출구 왼쪽 면에 꽂습니다. 커넥터 반대쪽 라인은 냉장고 옆면을 열면 측면에 구멍이 있습니다. 호스를 구멍을 통해 넣은 뒤 우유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원두를 넣을 빈 호퍼는 커피머신의 상단에 위치해 있어 커버를 제거한 후 원두를 채워 넣으면 됩니다. 제티노 기기는 급수와 원두 교정을 해줘야 합니다. 교정 전에 컵과 저울을 준비해야 합니다. 교정은 머신 최초 작동 시만 진행하면 되고, 추후 급수 모드를 바꾸거나 원두 분쇄도와 원두를 바꾸셨을 때 해줘야 합니다. 급수 세팅을 하려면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제티노를 삼 초간 눌러 메뉴 화면에 들어갑니다. 기기 설정을 선택하고 일반을 선택한 후 급수를 눌러줍니다. 사용할 급수 옵션을 준비한 저울과 컵을 이용하여 테스트 시작 버튼을 눌러 물을 받은 후 실제 나온 양을 실제 추출란에 기입한 후 저장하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뜨거운 물이 나오니 주의해주세요. 원두 교정 방법입니다. 교정 전 트레이 분리 후 우측 입도 조절 레버를 꺼내 호퍼 내부 입도 조절기에 장착하여 제일 고운 쪽으로 돌린 후 굵은 쪽으로 세 칸에서 네 칸 풀어준 다음 교정 진행을 하면 됩니다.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제티노를 삼 초간 눌러 메뉴 화면에 들어갑니다. 제품 설정, 커피, 그라인더 교정을 선택합니다. 넉박스를 빼 저울로 영 점을 잡은 후 넉박스를 기기에 넣고 그라인더 교정 시작을 선택합니다. 그라인딩되어 나온 실제 원두 그람수를 기입하면 되는데, 원두가 갈리고 난 후 최초 일에서 이 회는 버리고 그 후 나온 양을 기입하면 됩니다.
우유 교정 방법입니다. 제품 설정, 밀크, hot milk 교정을 선택하여 시작해주세요. 계량컵과 저울을 이용하여 실제 나온 우유 양을 기입하면 됩니다. 우유 추출 시 부드럽게 안 나오고 거칠게 나오면 추출구를 내린 후 추출구 커버를 분해하면 밀크 폼 조절 레버가 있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백팔십 도 돌려준 후 조금씩 조정하면서 우유 추출이 부드럽게 나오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그 다음 음료 제조를 눌러 추출 흐름을 확인합니다. 추출 속도가 느리거나 너무 빠르다면 분쇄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트레이를 빼고 입도 조절 레버를 꺼내 hopper 내부 조절 다이얼에 장착합니다. 숫자가 작아지면 분쇄도가 가늘게, 커지면 굵게 조절한 후 테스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트레이를 빼고 넉박스 내부 원두 찌꺼기를 비운 후 물로 세척하여 청소를 합니다. 트레이 내 물도 비운 후 세척하면 됩니다. 홈 화면에서 우측 상단 헹굼 아이콘을 눌러 brewer 헹굼을 할 수 있습니다. 밀크 시스템 청소 방법입니다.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제티노를 삼 초간 눌러 메뉴 화면에 들어갑니다. 청소를 선택합니다. 준비된 용기에 물을 담아 우유 세정제를 넣은 후 우유 호스를 꺼내어 세정제가 담긴 물에 넣고 밀크 시스템 청소를 진행하면 됩니다.
제티노 기기 사용 시 편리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제티노를 삼 초간 눌러 메뉴 화면에 들어갑니다. 기기 설정, 일반, 자주 사용하는 스위치 메뉴로 들어갑니다. 판매 페이지 온도 모드를 ON으로 해주세요. 판매 페이지 brewer 헹굼 버튼과 밀크 시스템 헹굼 버튼도 ON으로 설정하시고, 터치 스크린 청소 모드와 홈 언어 선택 표시 스위치도 모두 ON으로 켜주세요. 기존에 활성화되어 있는 더블컵, 블랙커피 씨유아이 모드, 예약된 시스템 재부팅 설정은 off로 변경하면 됩니다. 메뉴로 나와 사용자 선택에 들어가 주세요. 제품 바로 제조, 제품 취소를 ON 해주시면 제품 제조 중간에 취소가 가능하고, 바로 제조를 키면 커피 농도 조절 및 체크 표시를 누를 필요 없이 바로 제품이 제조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에이덴의 고객지원 일오칠칠 사공삼육으로 문의해주세요. 추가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